오늘은 이집트 구영신에 관련된 이야기다. 그중 4명을 이야기하도록 하겠다. 다니엘 J 다비는 3부 이쿨에 등장하는 도박에 정신나간 놈이다. TVA가 방영 중일 때 다비의 손동작을 실제 마술사의 움직임에서 가져왔을 정도로 작가가 좋아했던 인물 중 하나인데, 처음에 사진 속 저택이 어디 있는지 가르쳐주는 척 은근슬쩍 도박하자고 제안했다. 디오를 빨리 찾고 싶어했던 조스타 일행 가운데 성질이 가장 급했던 폴나레프가 교활한 다비의 덫에 걸려든 채로 게임을 수락하여 패배했고, 이어진 조셉도 도박을 야바위로 시도했지만 또 패배하여 총 영혼을 2개 빼앗겼다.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다음 타자로 등장한 조타로가 역으로 다비를 칭찬하며 포커로 싸우자는 제안을 했다. 맞아? 그의 스탠드는 이집트의 신 중 하나인 오시리스 신이다. 인간형 스탠드로 분류되어 있으며 내기에서 진 사람이나 마음속으로 패배를 인정하면 영혼을 빼앗아 gamble 칩으로 만든 능력이다. 누군가의 영혼을 걸면 도박이 시작되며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일지라도 걸겠다고 말을 내뱉으면 성립된다. 교활하면서도 치밀한 성격을 갖고 있다. 본인에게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을 병신 취급하고 이것에 대한 불평을 하면 안 된다는 이상한 논리를 갖고 있는데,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세컨 딜을 하다가 손가락이 부러졌을 때 이것은 명백히 본인 잘못이라 하여 벌이라 생각할 정도로 스스로 자존심이 굉장히 높은 위대한 도박사라 생각한다. 게다가 그는 디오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닌 태생이 gambler라서 싸우는 것이라 한다. 이후 게임이 시작되었을 때 딜러를 지가 매수한 꼬맹이를 쓴다거나 가게의 사람들을 전부 자기의 편으로 만들어 놓거나 조타로의 정신을 흔들어 놓기 위해 아무 말이나 던지면서 여러 개의 업보를 차곡차곡 쌓아 올렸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조타로가 카드를 확인하지 않고 담배를 태우며 주스를 마시자 매수했던 꼬맹이를 의심하면서 심리적으로 궁지에 몰리게 되고 결국 디오의 스탠드 정체로 인해 후훅 하악하악거리다가 마음속으로만 코를 외쳐 할아버지가 되었다.
어?
1981년에 결성한 영국의 2인조 electronic synth-pop 밴드 에서 이름을 가져온 펫숍은 이집트 구영신 가운데서 후반부의 정체가 드러난 캐릭터다.
Pet Shop Boys.
강한 부리와 날카로운 발톱, 뛰어난 시력을 자랑하는 매로서 세 개의 깃털로 장식된 두건을 쓰고 디오가 건네준 듯한 하트 무늬를 달았다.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부엉이 악령이다. 부엉이 맞아? 그의 스탠드인 호루스는 이집트의 하늘의 신이다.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해골 악령이다. 펫숍의 능력을 간단히 말하자면 온도를 극저온까지 내릴 수 있는데 빠른 속도로 얼음을 만들어내서 다양한 사이즈를 통해 공격 가능하다. 심지어 건조하고 뜨거운 이집트에서 크고 강력한 얼음 덩어리를 만들거나 다수의 고드름을 만들어내는 등 기후의 영향을 받지 않지만 특히 습한 지하에서 더 강력한 걸 생성할 수 있다. 또한 공격뿐만 아니라 상대의 움직임을 제한한다든지 본인의 상처를 얼려 출혈을 막는 데도 쓸 수 있다. 디오의 저택을 지키는 펫숍은 영역에 침범하면 그게 누구든지 서스럼 없이 전부 죽여버려 굉장히 무자비하다. 강아지 두 마리를 죽이고 주인 앞에서 먹어치우는 이상한 페티시가 있는 동물이지만 참 역겨운 성격을 갖고 있는데 지능까지 높아서 앞둘이 고용한 거지를 죽이고 사진가에 찢어버리며 누구든지 쉽게 죽일 수 있다는 오만한 성격을 갖고 있다만 정작 날지 못하고 멍청한 척하며 커피껌과 사람의 머리카락을 뜯어먹는 것을 좋아하는 멍멍이와 덜 떨어진 악령에겐 통하지 않았는지 그렇게 자랑하던 부리가 꼴 좋게 박살나버렸다. 꼴 좋다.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도울이란 이름을 가진 은두르는 디오가 보낸 암살자다.
이집트에 도착한 조스타 일행을 첫 번째로 맞이했던 구영신이었으며 카쿄인을 잠깐 퇴장시킨 무시무시한 캐릭터인데 스탠드 능력과 본인의 신체 능력으로 멀리서 전략적인 방법으로 전투를 유리하게 끌고 나갔다. 6부에 나오는 바지를 거꾸로 입은 병신 아니 존갈리 A처럼 디오를 우상화했으며 명언을 많이 남기기도 했는데 그중 하나가 악에는 악의 구세주가 필요한 거다라는 희대의 명언을 말하고 이어서 은두르는 조타로가 나머지 8명의 능력을 물어볼까봐 더 이상은 안 가르쳐주지라는 또 다른 명언을 남겼다.
맞아?
조타로의 모자를 강제로 벗긴 게브시는 원격 조작형의 부정형으로 분류된 스탠드다. 민첩한 움직임과 금속을 찢어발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 스탠드가 위협적이었던 것은 물이 없는 사막에서 익사당해 죽었다는 묘사 때문이다. 또한 형태를 바꿀 수 있어서 쉽게 찾아낼 수 없었고 이로 인해 기습까지 가능했다. 게다가 스탠드와 술자가 멀리 있었지만 장님이었던 은두르가 청각이 매우 뛰어났기에 발자국 소리로 누군지 쉽게 파악해서 이기의 스탠드인 더프를 이용하지 않았다면 이집트에 도착하자마자 투어가 끝날 뻔했다. 그는 디오를 향한 맹목적인 충성심과 본인의 의지를 관철시키는 성격이다. 은두르는 전투가 끝나고 난 뒤 신문을 피하기 위해 스스로 살자를 택했는데 디오의 카리스마에 매료되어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본 유일한 캐릭터가 바로 디오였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한 것이다. 게다가 은두르는 패배에 승복했고 기꺼이 조타로에게 정보를 공개하는 상대에 대한 존경심도 표했다. 타고난 스탠드 술사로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디오에게 버려져서 살해당하는 게 더 싫다는 발언과 동시에 디오를 생각하며 크고 아름답다는 표현까지 하여 결국 사랑꾼으로서 최후를 맞이했다.
어?
작중에서 담배를 피우는 몇 안 되는 캐릭터 중 한 명인 머라이어는 압둘과 조셉을 한꺼번에 retire 시킬 뻔한 캐릭터다. 조셉의 호기심 많은 성격과 노출이 심한 옷으로 어그로를 끌었으며 정체를 모르는 의문의 여자를 남자 둘이서 끝까지 따라가면 움직이지 못하는 게 아닌 꼴 떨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캐릭터다.
맞아?
그녀의 스탠드인 바스테트는 콘센트 모양의 스탠드로 어디든지 놓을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콘센트에 닿는 자들에게 자력을 부여하는데 자력의 힘으로 압사시켜 죽일 수 있을 법한 능력 자체는 간단하지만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 쇠나 고철들이 많이 있는지 알 수 있을 법한 능력이다. 이집트의 신 중 하나인 바스테트 여신에서 비롯되었으며 작가는 전기공학자 니콜라 테슬라가 쓴 글에 영감을 받아 바스테트의 능력을 만들었다고 한다. 차분하고 냉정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치명적인 위험에 노출되도록 유도했는데 이것은 상대에게 심리적 압박감을 불러일으켜 결국 그녀가 타인을 굴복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기도 하다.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그녀는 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을 때마다 좌절감과 분노를 표출시켜서 얼굴을 찡그리고 입술을 깨무는데 이때 일그러진 표정이 바스테트 여신의 뜻인 양면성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나처럼 상대의 외모보단 마음을
끝났다.